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 오아시스 상세 내용이 나온다고 했죠. 그런데 오늘도 추후 공개 대잔치입니다. 상세 내용 없는 상세 내용 공개이고요. 솔직히 이것을 영상으로 만들어야 하나 이런 생각마저 들게 되었습니다. 만들고 있는 나도 현타가 오고 화가 나요. 그런데 보는 분들은 얼마나 짜증날까 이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아마 눈치채신 분들은 있겠지만 제가 업데이트 내용을 조금 늦게 올릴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 현타 때문이에요. 아, 이거 진짜 올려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 민기적 민기적 거리게 됩니다. 사람들이 보면서 화나는 내용을 굳이 올리고 싶지가 않아요, 항상. 그래도 전달은 해야 하니까, 또 나의 유튜브 수익은 소중하니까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간단하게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래스케어 이렇게 나왔는데 내용은 없습니다. 여기에 있는 21글자가 전부예요. 물론 여기 자세히 보기 버튼이 있지만 누르면 추후 공개라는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말이 적혀 있습니다. 저는 물어보고 싶어요. 그냥 버튼을 안 만들면 되잖아요. 그냥 닥치고 있으면 절반은 가는데 굳이 이렇게 추후 공개 글자를 보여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이 사람들이. 그런데 이제 하나 의식해야 하는 것은 저번과 마찬가지로 암기가 선두에 있고 그 뒤로 다엘투사가 있다는 거. 그런데 또 너무 믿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엔통수는 어떻게 발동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컨텐츠 부분에서 특수던전 리뉴얼, 그리고 20레벨 혈맹 레이드 오픈, 이미지 보니까 샌드웜으로 예상되고요. 마지막으로 변신인형 각성 시스템, 이거 굉장히 불안합니다. 지금도 각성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뭔가 또 굉장히 개같은 방식으로 또 사람을 대환장 파티하게 만들, 그렇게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솔직히 무섭습니다, 이거는. 다양한 개선사항, 일단 영웅티에 마법 관통 효과가 붙는다고 하고요. 물약 구매 자동 수량 확장, 뭐 이런 기능이 개선된다고 하는데 나쁜 건 아니죠. 누구한테는 분명히 이득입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이상한 건 뭐냐면 특정 날짜를 잡고 대규모 업데이트라고 홍보하고 있는 상황에서 전면에 내세우는 것이 이런 개선 효과다 라고 하는 것은 조금 아니지 않습니까? 이번에 별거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얼마나 부실하게 준비했으면 이런 것을 전면에 내세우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기능 업데이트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정기점검에서 할 만한 내용이지 뭐 대규모로 홍보하고 있는 상황에서 전면에 내세울 만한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준비한 게 없다는 거예요, 이번에. 그리고 이거는 속성 제거 주문서 명코 판매, 화령, 풍령 이런 속성 제거하는 주문서 말하는 거죠. 그리고 스킬카드 뽑기 아데나 추가인데 저는 이게 좀 불안해요. 스킬카드 뽑기 팩이 아니고 스킬카드 뽑기입니다. 우리가 변신 뽑듯이 이렇게 낱개로 하나씩 뽑잖아요. 아마 그렇게 한 개씩 할 수 있도록 하겠죠.
그런데 스킬은 일반 모아서 합성도 가능하고 비록 확률이 1%지만 어쨌거나 좋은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좋은 거 맞죠. 그런데 저는 불안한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아데나로 던져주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마도 상급 스킬 카드 뽑기 또는 최상급 스킬 카드 뽑기, 이렇게 그 윗등급이 과금 요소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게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먹이 하나 던져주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마 나오겠죠? 상급 스킬 뽑기, 최상급 스킬 뽑기 뭐 이런 거. 저의 생각이 틀렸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NC가 지금까지 했던 짓이 있다 보니까 이건 약간 합리적 의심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혈맹 시스템 개선 있습니다. 마스터 단위로 동맹 확대가 되고요. 동맹 혈맹, 적대 혈맹 추가, 최고 10개, 70개까지 등록이 가능하게끔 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양한 개선사항, 저는 이 부분은 좀 괜찮은 것 같아. 사냥터 이렇게 딱 클릭해서 거기서 나오는 아이템 확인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건 3년 전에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나온다는 게 조금 그렇습니다. 멍꿀멍꿀하네요 갑자기. 그리고 일괄 구매 기능, 아데나 뽑기 이거 일괄 구매로 이렇게 구입해서 한 방에 딱 열 수 있게끔 해주는 이런 게 3년 전에 나왔어야 되거든요. 이것도 길들여진다는 말이 정말 맞나봐. 이런 기능은 3년 전에 나왔어야 돼. 아니 4년 전에. 그런데 이런 거 불평 불만 없이 나는 지금까지 하나씩 이렇게 구매해서 뽑고 있었다는. 그리고 공성전 리뉴얼이 있죠. 서버 두 개를 묶어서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이제 사람이 좀 줄어들어서 그런지 별 개수작을 다 부리네요. 지금은 두 개지만 나중엔 4개로 묶고 6개 묶고 나중엔 에브리바디 다 같이 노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 있겠죠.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서 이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또 느낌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잘 모르니까. 공성 던전이 오픈된다고 해요. 용병 시스템이 없어지고 이런 공성 던전이 오픈된다고 합니다. 아틀란티스 오픈되는데 이것도 두 개 월드 랜덤 매칭 및 경쟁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뭔가 컨셉을 두 개로 묶었어요. 다. 신념의 탑 2층도 두 개 월드고요. 그리고 테베라스 티칼 사원 이것도 그게 되는데 이것도 두 개 월드 서버입니다. 해서 이렇게 상세 내용 없는 상세 내용 확인해 보았는데 뭐랄까, 저는 TJ가 불안합니다. 솔직히 일주일 남았잖아요, 대규모 업데이트. 이거 재수없으면 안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럼 무슨 낙으로 게임하지? <laughs> 그것만 바라보면서 멍꿀멍꿀하고 있었는데 제가 한 2주일 남았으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좀 희망찬 메시지를 말하겠는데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내용이 없으니까 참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요 진짜. 리니지 W가 흥하면 걱정되는 게 하나 있다고. 리넴이 찬밥이 될까, 그것이 약간 두렵다, 이런 식으로 조금 징징거렸는데 그것이 현실이 되는 것 같아서 매우 씁쓸합니다. 마지막 1영상 1러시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굉장히 기분이 다운돼서 흥이 안 나네요. 흥이. 16.7%. 너라도 제발. 세븐! 빌어먹을 게임 진짜. 항상 NC가 그러하듯이 내용이 하루 이틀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런 부분 있으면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내용이 없는 걸 전달하는 게 저는 가장 힘들어요. 왜냐면 보는 사람도 화가 나는 걸 알거든. 그래서 만드는 나도 짜증나는데 보는 사람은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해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녁에는 약속왕 조마루썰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약속을 그렇게 안 지키냐고 궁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녁에는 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